안녕하세요, 구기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두 번에 걸쳐서 배운 구글 설문지에 대한 약간 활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우선 화면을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구기모 소식지라고 만들었는데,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일즈나 마케팅에 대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다 보면은 가장 고객분들께 제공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문자 메시지와 이메일인데요. 이메일의 경우는 이메일을 잘 안 읽어보는 경우들이 있죠. 뭐 이메일을 아예 뭐 스팸 처리를 한다든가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그 전에는 우편물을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우편물을 보내다 보면은 비용이 굉장히 또 많이 발생하게 되고, 그 다음에 뭐 반송이 된다든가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그래서 대체하기 위해서 문자 메시지를 많이 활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카카오 플러스 같은 것들을 썼었는데, 자, 이렇게 구글 설문지를 이용해서 문자 메시지에 설문지 링크를 같이 보내시면 몇 글자 되지 않는 그 문자 메시지 안에 굉장히 많은 정보를 함께 넣어서 보낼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그 부분을 어떻게 만들고 활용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소식지라고 이름을 만들었는데요. 자, 설명에다가는 제가 미리 좀 입력해 놓은 게 있어서, 자, 요렇게 매월 1일에 발행하는 뭐 저의 소식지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뭐 관심 있는 부분들 문의사항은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인사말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문제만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제목 및 설명 추가에다가 이렇게 만드시고 뭐 1월에 소식하고 설명에다가는 뭐 인공지능에 대한 정보들 쭉 입력하겠죠. 그리고 뭐 4차 산업혁명 뭐 어떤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는지 뭐 그런 내용들을 뭐 간단하게 제가 썼다고 하겠습니다. 뭐 컬럼 같은 그런 것들을 쓰셔도 되고, 중요한 신문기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스크랩하셔서 약간의 가공을 통한 다음에 이런 정보들을 여기다 쓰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텍스트로만 가는 게 아니고 이제 영상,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것처럼 영상을 촬영해서 넣으실 수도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동영상 추가를 누르시고, 네, 유튜브를 넣으시면 되는데, 유튜브에 URL이 있으시면 바로 URL을 선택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시면 저처럼 그냥 검색을 하셔서 뭐 제 영상을 하나 넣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에버노트 교육 영상 뭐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이제 받으시는 분들이 글만 읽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영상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제목 및 설명 추가를 누르시고 연락처 및 뭐 이메일 하고 여기다가 뭐 휴대폰 010 뭐 00 0000에 0000 이메일 gmail.com 이런 식으로 연락처와 이메일을 적어놓고 뭐 사진도 넣으실 수 있고 많은 정보들을 넣으신 다음에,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보이는지를 보시면 눈동자 누르는 거 배우셨죠? 자, 눈동자를 눌러서 미리 보기를 보십니다. 그럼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이메일에서 소식지처럼 뭐 스마트폰 혹은 PC에서 이 동일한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소, 지금 만들어진 이 설문지에 보내기를 누르신 다음에 이 주소를 복사해서 줄이신 다음에 문자 메시지에 뭐 안녕하세요, 뭐 저는 누군데 뭐 매월 보내드리는 설문지입니다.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설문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내시면 구글에 가입이 돼 있지 않은 분들이라도 이 문자 메시지에 추가된 URL을 클릭하고 지금 제작한 설문지, 이 소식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편물과 이메일과 달리 제작된 이 설문지가 들어간 문자 메시지는 도달률 자체가 100%이기 때문에 클릭해서 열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실 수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반드시 이 문자 메시지가 갔다는 거를 확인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계속 내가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다는 것들을 고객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다는 거 그걸 좀 기억하시고 이 구글 폼, 구글 설문지를 이런 소식지나 여러 가지 이 DM의 형태로 활용하시면 세일즈나 혹은 마케팅 활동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